가지피자 나왔습니다. 밀가루 대신 가지로 만들었대. 대박!
진짜 맛있겠다. 심심한 요리. 재료 볼게요. 가지 하나를 통째로 준비합니다. 가지를 길게 놓고 적당한 간격으로 잘라줍니다. 너무 얇게 하려고 하면은 찢어질 수 있어요. 다 잘랐죠? 이제 가지 사이에 소금을 넣고 가지를 살짝 절여봅니다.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그냥 살짝 발라준다 정도로만 소금을 묻혀주세요. 안 그러면 너무 짜요. 5분 정도만 둘게요. 양파도 준비했어요. 피자에는 양파를 넣어줘야죠. 길게 채 썰어 작게 잘라줍니다. 토마토 소스도 준비합니다. 4스푼 정도 넣고 양파 자른 것을 여기에다가 섞어줍니다. Shake it, shake it. 올리브도 있어서 잘라봤어요. 비엔나 소세지도 3개만 꺼내서 얇게 잘라줍니다. 다다다다. 5분 후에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꾹 눌러보니까 물기가 빠지죠? 잘 절여졌네요. 이제 오븐 트레이를 준비하고 잘 절여진 가지를 가져와서 오븐 트레이에 펼쳐주세요. 나란히 나란히. 이 가지가 밀가루 도우가 되는 거예요. 빈틈없이 고루 펴주고 여기 위에다가 토마토 소스랑 양파 섞어 놓은 것을 올려줍니다. 너무 많이 올리지는 마시고 가지 흰살 안쪽으로만 넘치지 않게 올려줍니다. 피자 치즈도 살짝 뿌리고 여기에다가 소세지랑 올리브도 올려줄게요. 재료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쓰세요. 이제 제법 피자 모양이 나오고 있죠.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나서 180도씨 오븐에서 8분 정도 구워줍니다. 짜잔! 피자 나왔다! 치즈가 노릇노릇하니 잘 구워졌네요. 한 입 잘라 먹다가 아, 보여드려야지 하고 잘라봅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밀가루 대신 가지를 써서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최고! 맛 좋은 가지피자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심심한 요리였습니다.